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여름 휴가 때 여러 곳을 다녔는데요. 여러 곳을 다닌 곳 중에서 가장 마음 깊숙이 힐링이 되고 또 좋았던 곳이 한 곳이 있습니다. 어, 경기도 가평에 가면 아침 고요 수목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어, 이곳에 가보니까는 얼마나 어, 다양한 꽃들이 가득하고 또 거기 냇가에, 시냇가에 물이 흐르는데 너무너무 시원해서 제가 발을 담그고 <laughs> 왔던 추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아침 고요 수목원이 어떻게 이렇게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조성이 될 수 있었을까? 그 유래를 찾아보니까는요, 이렇더라고요. 어, 설립자가 한상경 씨라고 하는 분인데요. 어, 이분은 본래 원예학과 교수님이셨습니다. 그가 미국 교환 교수로 어, 재임하던 시절에 세계 각국 정원과 식물원을 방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의 마음속에 이런 소원함이 생긴 겁니다. 아, 대한민국에는 왜 이러한 아름다운 정원과 식물원이 없을까? 그냥 내가 한국에 돌아간다면 그런 정원을 한번 갖고 보면 좋겠다, 이런 꿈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사 년 경기도 가평 십만 평 부지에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본래 이곳은 화전민들이 정착을 해서 염소를 키우던 돌밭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곳을 개간하여서 정원을 만들어서 일 년 내내 꽃이 피어 있는 곳, 그런 정원을 만들어서 전국 각지에서 이곳에 와서 또 힐링을 하고 또 자연 속에서 기쁨을 누리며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상경 씨가 지은 시가 있는데요, 나의 꽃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나의 꽃인 것은 이 세상 다른 꽃보다 아름다워서가 아니다. 내가 나의 꽃인 것은 이 세상 다른 꽃보다 향기로워서가 아니다. 내가 나의 꽃인 것은 내 가슴 속에 이미 피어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아름다워서도 아니고 향기로워서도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이미 핀 꽃이기 때문에 나의 꽃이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아름다운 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십니다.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여러분, 이들은 당시 갈릴리 해변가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갈릴리 바다는 굉장히 큰 호수입니다. 남북 길이가 이십일 킬로미터, 동서 길이는 십사 킬로미터, 넓이는 약 백칠십 제곱킬로미터. 호수 둘레 삥 돌아서 한 바퀴 도는 거리가 약 한 오십 킬로미터나 달할 만큼 아주 큰 호수입니다. 이곳에서 고기잡이를 하던 어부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이들을 부르시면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를 부르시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자를 부르시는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을 찾아 찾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에 나타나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바로 예수님이 부르신 이들의 출신 신분이 어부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자, 여러분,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갈릴리 해변가, 갈릴리 바닷가에서 열심히 그물을 던지면서 뭐 하고 있습니까? 고기를 잡고 있어요. 이들의 출신 신분은, 직업은 어부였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여러분, 여기 보면 야고, 어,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두 형제는 지금, 어, 이미 그물로 고기를 잡고 난 다음에 그들은 배 위에서 그물을 깁고 있습니다. 그물을 깁고 있다라는 것은 다음 날 다시 그 갈릴리 바닷가로 나가서 고기를 잡기 위한 준비하는 과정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직업은 어부였습니다. 근데 참 신기하죠? 예수님께서 그것도 가장 처음 제자를 부르실 때, 여러분, 처음 제자를 부른다는 것, 부르신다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모두 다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데 그들의 직업이 뭐예요? 어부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데 열두 명 가운데 네 명의 제자가 어부 출신입니다. 삼분의 일에 해당할 만큼 여러분, 이 어부 출신의 네 명의 제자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초기 공생애 사역이 갈릴리를 중심으로 복음 사역을 감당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여러분, 예수님은 그 당시에 인기가 많은 종교 지도자들 혹은 권력가들 혹은 명성이 높은 사람도 제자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 인간적으로 보면은요, 이러한 사람들을 불렀다면 훨씬 더 예수님은 존경받고 예수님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너무나 지극히 평범하고 신분이 낮은 어부 출신의 네 명의 제자를 예수님이 부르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은 그가 얼마나 인기가 높은 출신 신분을 가지고 있는가, 여기에 관심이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사람의 출신 신분과 상관없이 어떤 면으로 보면 지극히 평범한 그런 출신의 사람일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그런 사람도 부르셔서 우리 주님의 제자로, 일꾼으로 세워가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적으로 대단하고 화려하고 뭔가 빛과 번쩍한 사람, 그런 사람을 선택하여 제자로 부른 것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고도 부족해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을 불러서 예수님의 제자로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떤 사람을 부르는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부르시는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 세상적으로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다 그랬습니다. 능한 자가 많지 않다 그랬습니다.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요, 자기 잘난 맛에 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부족하고 연약하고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 어떤 면으로 보면 세상으로 볼 때는 화려하지 않아요. 뭐 세상적으로 볼 때는 대단한 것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으로, 제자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한번 더 되돌아보세요. 우리가 뭔가 세상적으로 화려하고 뭔가 인기가 많고 세상적으로 뭔가 내세울 게 많아서 우리가 선택받아 오늘도 믿음 생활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저만 보더라도, 저만 보더라도 시골 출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또 이렇게 목회자로 여러분들을 섬길 수 있게 하신 것, 이것은요, 인간적으로 보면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부르셔서 오늘도 섬기도록 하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혜 의식 속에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셔서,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시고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축복이고 이것이 자랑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결코 여러분, 여러분의 연약함을 보고 낙심하거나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런 우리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우리를 부를 때에 중요한 것은 그들은 비록 천한 신분인 어부 출신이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들에게는 어떤 장점이 있었을까요? 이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몬과 안드레를 부르실 때 그들은 무엇하고 있었습니까? 바다에서 열심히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바다에 나가서 그물을 던지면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은 무엇하고 있었습니까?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습니다. 다음 날, 내일 고기를 잡기 위한 준비의 과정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비록 그들의 신분은 천하고 어, 내세울 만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러나 시몬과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의 장점이 무엇이었는가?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있어서만큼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신분을 가지고 있는가, 세상적으로 얼마나 화려한가, 그거 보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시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러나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는가, 이것은 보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에게 좋은 직분을 맡겨놨다 할지라도 그 직분을 소홀히 여긴다면 여러분 얼마나 참 하나님 보실 때에 민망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이 주어질 때 성실하고도 책임감 있게 그 사명을 다 감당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여러분 사 강에 올라서 사 위를 했죠. 그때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선수 가운데 이 박지성 선수가 제 눈에 쏙 들어왔어요. 사실 히딩크 감독이 이 박지성 선수를 어, 그 월드컵 그 대표 그 선수로 뽑을 때만 하더라도 사실은 그런 두드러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일본에서 그가 어, 뛰고 있었는데요. 여러분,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 박지성 선수의 얼굴에는 여드름이 가득 차 있었어요. 별 볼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히딩크 감독이 그 박지성 선수의 그 성실함과 끈기를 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를 어, 선택해서 그 월드컵 경기 때 이 박지성 선수가 얼마나 큰 일을 감당합니까? 그래서 월드컵이 끝나고 난 다음에 히딩크 감독은 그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 네덜란드 피에스비 그 팀으로 그를 차출해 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유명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그런 구단에서 그가 뛰게 되었고, 은퇴 후에도 홍보대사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주님이 어떤 일을 맡기든지 그 일에 성실함과 책임을 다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은 무엇인가 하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향한 꿈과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꿈과 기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실 때 그들의 신분은 너무 초라했어요. 어부 출신이었습니다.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면서 그들을 향한 꿈과 기대감을 나타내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할렐루야. 여러분, 지극히 평범하고도 너무나도 그렇게 화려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 하루하루 여러분 갈릴리 바닷가에 나가서 물고기 잡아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시면서 그들을 향한 꿈과 기대감을 나타냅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이들은 많이 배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들은 그들이 했던 것은요, 갈릴리 바닷가에 나가서 물고기 잡는 법, 그리고 날씨가 어, 좋지 않을 때 그것을 잘 극복하는 법, 어떤 면으로 보면 고기 잡는데 잔뼈가 굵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시면서 그들을 향한 꿈과 비전을 말씀하십니다. 장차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의 영적 지도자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꿈과 기대감으로 그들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십칠 절을 다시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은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는 주체가 누구일까요? 네. 어부가 되게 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는 주체는요, 이 네 명의 제자가 아니에요. 그들을 부르신 예수님이십니다. 내가 너희로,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누가 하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실 때 내가 너희들을 그런 영적인 지도자로 내가 만들어 갈 것이다. 내가 그렇게 너희들을 세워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로 부름받은 이 네 명의 제자는요, 별 볼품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배운 것도 없고요, 큰 일을 한 사람도 아닙니다. 지극히 갈릴리 바닷가 그 작은 공간 속에서 하루하루 고기를 잡아 연명하며 살아가던 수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예수님께서 그런 지극히 평범하고 제한적인 사람들을 훈련하시고 세우시고 준비시키셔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 지극히 평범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 자신을 잘 알잖아요. 여러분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기 자신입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내가 얼마나 참 바람만 불어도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연약한 자인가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 자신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은 무엇입니까? 나를 택하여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으로 부르신 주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준비시키셔서 사람을 낚는 업으로 저와 여러분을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은혜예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를 부르십니다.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믿음이 없는가를 보세요. 약속의 땅에 딱 들어가니까는요, 그곳에 기근이 찾아와요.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떤 길을 선택합니까? 하나님께 부르짖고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 강에 물이 가득한 애굽 땅으로 내려갑니다. 애굽 땅으로 내려가서 그가 한 일은 자기 아내 사래를 여러분 누이라고 속입니다. 여러분, 그 일로 인하여서 얼마나 수치를 당합니까? 심지어 그는 인내하지 못하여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때에 약속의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때를 참지 못하고 그는 여러분 하갈을 취하여서 이스마엘을 낳는 실수를 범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참 믿음의 조상이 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허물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부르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연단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세우셔서 그의 나이 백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의 자녀 이삭을 그의 가정에 선물로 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하여서 약속하셨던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 약속을 그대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내가 약하다고, 때로는 실수했다고 주저앉거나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주님을 더 바라보고 의지하고, 주님 내 모습이 이렇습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나를 세워주옵소서. 이렇게 주의 은혜를 구할 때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또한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믿음 생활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번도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한 번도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우리 손을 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꿈과 기대를 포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기대하다가 믿음이 식어져서 포기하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고 낙심하고 있지는, 있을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곁에 와 계십니다. 아멘. 우리를 붙들고 계세요. 그러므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를 향한 꿈과 기대를 가지고 그 일을 이루시고 계심을 믿고 주님 의지하는 믿음의 걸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셨을 때 그들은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네 명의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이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불렀을 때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불렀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늘 갈릴리 바닷가에서 물고기 잡아서 하루하루 연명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네 명을 주님이 부르셨을 때 그들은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요. 그리고 아버지 세베대와 품꾼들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자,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여러분 이 마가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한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가 뭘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곧, 곧, 곧이라는 단어입니다. 곧이라는 단어가 뭐죠? 즉각적인 순종을 말하죠. 주님이 부르셨을 때 미적거리거나 뒤로 미루지 않고 곧바로 주님을 따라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 앞에 자신의 삶을 맡기고 따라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요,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자, 야고보와 이, 어, 요한은요, 그의 가정에는 뭐가 있었는가 하면 품꾼이 있었어요. 품꾼. 여러분, 품꾼이라는 말은 이 특별히 마가복음에서만 등장하는 말인데요, 야고보와 요한의 생활상, 그의 가정 생활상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가난한 어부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품꾼을 두고 일할 만큼 어떤 면에 보면은 부유한 생활을 누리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품꾼을 둘 만큼 부유함을 누렸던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이 부르셨을 때는 어떻게 반응해요? 곧 따라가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것을 다 두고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를 우리 주님께 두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주님이 가라시면, 주님이 나를 이끄시면 내가 순종해서 곧바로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의 인생의 우선순위를 우리 예수님께 두었을 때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고, 그 희생과 헌신이 결국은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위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주역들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따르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각오와 헌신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요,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나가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끄시고 붙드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해 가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화려한 그 당시 인기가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부른 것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꿈과 기대는 너무나 컸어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찬가지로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고 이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큰 기대와 꿈을 가지고 있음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순종하기로 마음에 각오를 한다면 우리 삶 속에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안 될 것 같지만 됩니다. 없는 것 같지만 있게 하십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고 오늘도 책임지고 이끌어가고 계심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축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